하나, 둘, 셋. 코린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코린입니다.
이제 일주일이 지났는데 저번 주에 만들었던 모델 포트폴리오 모의 투자 성적이 어떤지 한번 봐야 되겠죠?
네. 제 포트폴리오를 찾으러 가보겠습니다. 코인 포트폴리오 들어가 볼게요. 과연 <laughs> 어떻게 됐을 것인가? 오, 오. <laughs> 네, 처참하네요.
자, 봅시다. 총 수익이 마이너스 24.8%죠.
네.
2주 전에 했나요?
네.
2주 전이면은 6월 7일 날 비트코인 가격이 얼마였는지 한번 확인해 주시겠어요?
저 플러스는 볼 수 없는 건가 봐요. 15시 기준으로.
7만 1000불이었나요?
1000불, 네.
네.
즉, 지금 내 장이 좋지 않아서 그런 거 아닐까요?
그쵸. 비트코인이 마이너스 한 9에서 10% 정도 빠져 보입니다.
네.
본인 포트폴리오는 얼마나 빠졌죠?
마이너스 24%.
그러니까 두 배가 넘게 빠졌잖아요.
네.
그럼 이제 원인을 한번 알아봐야 되겠죠?
네.
가장 많이 빠진 코인이 뭔가요?
오, MAGA.
네, MAGA 한번 들어가 볼까요?
확실히 근데 제가 MAGA는 마음을 먹고 위험성 감수하고 들어갔던 거긴 하지만 이렇게까지 심각할 줄은 몰랐거든요.
네, 1개월 한번 눌러볼래요?
네.
거의 고점에서 사서 곤두박질 치는 모습을 볼 수가 있네요.
<laughs> 왜 그랬을까요?
일단 장이 안 좋을 때는 사실 이렇게 밈코인 같이 근본 없는 애들이 좀 잘 빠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근본.
대신에 이제 장이 좋으면 하루에도 50%, 100%씩 오르니까요. 장이 안 좋아서 이런 작은 거에 베팅한 게 패착이 된 거죠.
완전히.
그래서 장이 좋을 때는 작은 거 위주로 하고 이렇게 밈코인도 사도 이제 수익을 볼 수 있지만, 장이 좋지 않을 때는 이게 다 버블이잖아요.
네.
사실 이런 것들은 우량주에 비해서 빨리 빠진다.
네.
이런 레슨을 얻지 않았나 싶네요. 근데 이러면은 또 이 코인만 빠진 건지 아니면 밈코인 전반적으로 빠진 건지 한번 알아봐야 할 필요가 있잖아요.
네.
위에 올라가 볼까요?
제가 아는 밈코인 페페 있거든요.
암호화폐 탭에 가시면
<laughs> 네. 아, 카테고리별로.
네, 밈코인 카테고리가 있어요.
네.
2주 동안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면 되잖아요. 그래서 최근 7일이 나오는데 지금 우측 상단에 보면 사용자 설정 있죠?
네. 네.
눌러볼래요?
최근 7일.
그래서 30일 한번 볼까요? 보시면 대부분 다 엄청 많이 빠졌죠.
네.
브렛 빼고는 거의 다 dog 이런 것도 올랐는데 이건 최근에 오른 거고, 보시면은 좀 덩치가 있는 애들일수록 많이 빠졌죠. 오른 애들도 있지만 보면은 대부분이 박살이 났었죠.
네. 아주 처참하게.
개 중에 11배 오른 애들도 있긴 한데, 동일 기간 MAGA hat은 올랐네요.
MAGA hat은 MAGA를 겨냥해서 만든 건가요?
트럼프 전 대통령이 이제 맨날 쓰고 다니던 그 빨간색 모자, 마스코트 같은 거예요. 트럼프가 있으면 MAGA hat도 있고 이런 거죠. 계속 파생 상품이 나오는 거예요.
처음에 원래 밈코인도 도지코인밖에 없었다가 이제 시바이누 생기고 뭐 플로키 생기고 다양한 강아지들 쫙쫙쫙 나오고 그 모자 쓴 강아지 dog with hat도 생기고 이제 고양이로 갔다가 뭐 개구리로 갔다가 뭐 이렇게 많이 파생 상품이 생겼었는데 그런 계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또 궁금한 게 MAGA랑 지금 MAGA hat이랑 완전 반대로 간 거잖아요.
네. 그쵸?
파생돼서 나온 건데 이렇게 흐름을 완전히 다르게 가져가나요?
네.
대부분 밈코인은?
밈코인은 전반적인 시장 흐름이랑 완전히 반대로 갈 수도 있고요. 특히 작은 애들일 경우 더 그렇습니다. 보면 MAGA는 이제 100, 180위권, 200위권 안쪽이잖아요. 그래서 시총이 꽤나 큰 편에 속해요. 하지만 MAGA hat은 이제 400등, 500등 이렇잖아요.
네.
그러니까 시총이 작은 코인은 저렇게 시세가 장에 상관없이 움직일 수도 있다. 장이 좋다고 해서 오르는 것도 아니에요. 장이 좋을 때도 빠질 수 있고 장이 안 좋을 때도 오를 수 있고, 아무래도 시총이 작다 보니까 조금만 사람들이 사도 가격이 확확 널뛰기 하기 때문에 엄청 high risk high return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솔직히 밈코인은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그럼 앞으로 이제 밈코인은 시도를 안 하는 걸로 할까요?
네.
그러면 좀 이제 근본 있는 토큰을 원하나요?
네.
근본 있는 토큰 중에 최근에 올랐던 게 몇 개 있어요.
일단 제가 산 것 중엔 없는 것 같아요. <laughs> 이 중엔 없다. 뭐가 있었을까요?
첫 번째로 카테고리 한번 가볼까요?
네. 카테고리에서 일주일 기준으로 볼까요?
일주일 기준으로 한번 볼까요?
네.
그러면 이제 이렇게 나오죠. 최근에 올랐던 게 이더리움 ETF가 승인이 되면서 이더리움이 계속 있었던 논쟁이 이더리움을 이제 증권으로 해석해야 하냐라는 말이 많았어요. 그러니까 미국 SEC가 만약에 이더리움을 증권으로 분류할 경우에 증권법에 해당하는 규제 하에 컨트롤이 되겠죠.
네.
근데 이번에 시큐리티가 아니다, 증권이 아니다라고 하면서 여기 LSFI 보면은 이제 liquid staking 쪽인데 이제 이더의 파생 상품, 이더 베타 쪽이 많이 올랐어요. 뭐 펜들도 여기 올랐는데 최근에 올랐던 게 뭐 로켓풀, 뭐 펜들도 오르고 커브, 컨벡스도 최근에 좀 올랐어요.
네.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을 뉴스를 잘 follow up 했다면 MAGA 같은 걸 빼고 넣을 수 있었겠죠. 그래서 돈을 줬으면 큰일 날 뻔한 게 <clears throat> 마이너스의 손이라서 좀 이걸 계속 해야 되나 이런 생각도 좀 듭니다.
<laughs> 네. 하지만 절 키우셔야죠. 코린이를 성장시키셔야죠.
다시 돌아가 볼까요?
네. 다시 포트폴리오 가서 이게 지금 하나만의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네.
그쵸.
그 다음으로 또 많이 빠진 게 이세나거든요.
네. 이때는 어떤 종목인지 기억나나요?
요거 RWA 아니었나요?
RWA라기보다는 그 이더리움 funding rate 먹는 프로젝트인데 얘는 이상하게 다른 애들이 오를 때도 많이 오르지 못했어요.
네.
그 이유가 이제 보통 이게 어떻게 진행이 되냐면 초창기 스타트업 단계 때 VC들한테 투자를 받아요.
네. 네.
Pre-seed, seed round, series A, B, C 이렇게 거쳐서 이제 ICO를 하게 되죠. 근데 그 ICO를 하게 되면서 이게 이미 한 50배 이렇게 오르는 거예요. 초창기 가격보다.
그래서 valuation이 엄청 비싸게 팔리는 거죠. 지금 보면 가치 완전 희석을 보면 이게 92억 달러예요.
네. 네. 이미 너무 고평가가 됐다.
이미 너무 크다고 할 수 있는 거죠. 밑에 잠긴 총 가치를 볼까요?
네.
TVL이라고 하는 DeFi 프로젝트 중에서 가장 쉽게 볼 수 있는 이제 valuation 지표인데 FDV 가치 완전 희석의 한 3분의 1 정도 되잖아요.
네. 네.
그래서 아직도 고평가됐다는 얘기가 많은 거죠.
이런 부분도 충분히 좀 고려를 해서 포트폴리오 담아야겠네요.
근데 왜 그렇게 하지 않았을까요?
이제 배워가는 중이니까 다음 종목 고를 때는 제가 꼭 잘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뒤로 가볼까요?
다시 돌아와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